안녕하세요. 7살 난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30대 워킹맘입니다. 남편하고는 얼마 전 완전히 남남이 되었고요. 솔직히 좋은 이야기도 아니다 보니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하나 감이 잘 안 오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그간 살아온 날도 돌아볼 겸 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두서가 없더라도 들어주세요. 남편하고 헤어지기 전까진 같이 식당을 했지만 처음 만난 건 회사에서였어요. 원래는 서로 다른 부서에서 근무하다가 남편이 저희 부서로 오면서 가까워졌네요. 그렇다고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니고 지금 생각해보면 매일같이 부딪히다 보니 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남편이 언젠가부터 저한테 적극적으로 다가오면서 저도 그런 남편을 밀어내지 않았고 하긴 이런 이야기가 지금에서야 뭐가 중요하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연애를 시작하고 1년 만에 결혼 이야기까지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양가 부모님 모두 어차피 결혼할 거면 뭐하러 시간 끄냐 하셔서 서두른 감도 없잖아 있었죠. 그래서 지금도 저희 친정 부모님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한테 참으로 미안하다 하세요. 생각해보면 여자 나이 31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었는데 괜히 당신들이 설레발을 쳐서는 제가 이렇게 이혼녀 딱지를 달게 된 건 아닌지 모르겠다 하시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 정말 요만큼의 원망도 없습니다. 저도 그때는 제가 이혼녀 딱지를 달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걸요. 어쨌든 연애하는 동안 사소한 다툼 한번 해본 적이 없었으니 결혼을 한다면 남편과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기도 했었고요. 결혼할 때 시댁에서 3천 해주셨고 친정에서는 1억 좀 넘게 해주셨어요. 어쩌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게 되었냐 하면 이야기가 복잡해지는데 빨리 결혼하라며 서둘렀던 시부모님은 처음에만 하더라도 집을 해주니 뭐를 해주니 하시며 말씀이 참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쪽에서 그러고 나오니 저희 친정에서도 어느 정도는 해서 보내야겠다 생각하셨고 그래서 1억 정도를 예산으로 잡으셨던 거죠. 하지만 빈수레가 요란하다더니 막상 본격적으로 신혼집을 알아보고 그러니까 자꾸만 어머님의 말씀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역세권까지는 아니더라도 번듯한 아파트 한 채는 사주겠다고 하셨다가 급하게 구할 필요가 있냐 하시면서 일단은 전세로 살면서 좋은 매물이 있는지 보라고 하시더니 나중에는 전세보단 속편하게 월세가 낫겠다 하시고 그러다 나중에는 3천만 원을 해줄 테니 이걸로 일단 월세 보증금을 하랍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묶여 있어서 현금화할 형편이 안 된다 어쩐다 하시면서 말이죠. 그리고 물론 시부모님 재산인 만큼 제가 이러쿵저러쿵 할 것은 못 되었지만 그래도 기대와 실망이 반복되니 나중엔 그냥 시부모님 입에서 집 얘기가 나오는 그 자체가 짜증이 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그럴 때마다 이번엔 어떻게 친정 부모님께 상황을 알려야 하나 싶은 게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파혼 이야기가 나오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 남편이 저희 친정 부모님을 찾아와 무릎 꿇고 아주 맹세를 하더라고요. 자기도 이번에 자기 부모님이 이런 분들인지 처음 알았다 하면서 앞으로 사는 동안엔 절대로 이런 일은 없을 거다. 자기를 믿고 저를 보내달라. 남부럽지 않게 살게 해줄 거다. 그리고 저희 친정아버지 말씀이 그 당시에는 그래도 저희 남편 눈에서 불타오르는 열정과 진심 뭐 그런 걸 보셨답니다. 물론 지금은 당신이 뭐에 홀렸던 것 같다 하시지만요. 그래도 결국 우여곡절 끝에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렇게 시댁에서는 삼촌 친정에서 1억을 지원받았습니다. 그래도 저희 시부모님 특히나 어머님 어찌나 의기양양하시던지 계속 하시는 말씀이 없어서 안 해주는 게 아니라 상황이 안 따라주는 거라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때는 저도 뭐 기대랄 게 아예 없었기에 네, 네 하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요. 그냥 저는 저대로 남들 하는 만큼 며느리도리만 하자고 마음을 먹었고요. 그러다 제가 결혼한 지 3년 만에 어머님한테 아주 질려버리게 된 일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저희 친정아버지가 저에게 출산 선물로 차를 사주셨을 때였습니다. 친정아버지께서 애가 태어나면 어쨌든 집에 큰 차 한 대는 있어야 한다 하시면서 차를 한 대 사주겠다 하셨거든요. 그리고 저는 처음엔 정말 극구사양했습니다. 이미 저나 남편이나 각자 끌고 다니던 차가 있기도 했고 차를 사더라도 저희 능력으로 사야지 친정 부모님한테 손을 벌릴 수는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친정 부모님께선 마침 가게 일도 술술 잘 풀리고 있는 만큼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다 하시며 거절하지 말라셨습니다. 이런 것도 능력될 때 해주는 거지. 나중엔 저희가 사달라고 해도 못 사줄지 모른다 하시면서 말해요. 그래서 결국 저는 못 이긴 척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다 했는데 옆에 있던 남편이 어찌나 좋아하던지. 그리고는 말하기를 제가 아이 낳고 육아휴직에 들어가면 사실 운전할 일이 많이 없을 거 아니냐면서 그러면 자기가 종종 끌어도 되겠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당신 차는 어쩌고 했더니 내 차는 처제 주면 되잖아 그러는데 나름대로 그것도 방법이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다 싶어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 친정 부모님도 그렇고 새 차의 주인이 누구냐에 대해선 크게 개의치 않기로 했죠. 그런데 정작 어머님께선 남편 차를 어떻게 처리할지를 두고 어떻게 당신과 상의 한마디 하는 사람이 없냐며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그리고는 덧붙이시기를 그 차를 사던 당시 어머님이 현찰 600만 원을 보태주셨었다면서 그러니 그 차의 소유권이 어머님한테도 있는 거라며 제 여동생을 줄 거면 그 600만 원을 토해내라는 거예요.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그래서 남편한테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당신은 그냥 계속해서 당신 차 끌고 다니라 했습니다. 친정아버지가 사주시는 새 차는 그냥 내가 끌고 내가 타던 차를 여동생에게 주는 게 맞는 것 같다면서 말이죠. 그랬더니 남편이 그냥 어머님한테 600만 원 드리고 원래 하기로 한 대로 하면 안 되냐대요. 그래서 그건 내가 납득이 안 돼서 싫다 했습니다. 당신 총각 때 보태주신 돈을 그것도 빌려주신 것도 아니고 그냥 주신 거라면서 이제 와서 왜 그러시는 건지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러니 못 드리고 드리기 싫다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지 말고 용돈 드린다 생각하면 안 되겠냐는데 거기서 짜증이 팍 나더라고요. 솔직히 이렇게까지 비교는 안 하려고 했지만 남들은 며느리가 임신했다고 용돈 주고 애 낳을 때 되면 산후조리 비용도 대주고 그런다던데 저희 시부모님은 그런 거 제 앞에서 입도 뻥끗 안 하셨어요. 그래도 뭐 사람마다 사정이 다른 거니까 그러려니 했지 서운한 기색 단 한 번도 내비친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돈까지 내놓으라 하니 제가 기분이 어땠겠어요? 그래서 남편더러 그런 뻔뻔한 소리는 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임신 내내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들으려고 노력했는데 막판에 어머님이나 당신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싫으니까 조심 좀 하라면서 말이죠. 그랬더니 남편도 더는 말은 안 했지만 생각할수록 어머님 심보가 어찌나 얄밉고 괘씸하던지 정말 그나마 그래도 남편을 세상에 있게 해주신 분이니 잘해드려야지 했던 마음이 아주 산산조각이 나는 기분이었네요. 그리고 한편 지금으로부터 3년 전 저는 고민 끝에 퇴사를 했습니다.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 코로나로 인해 친정 부모님의 가게가 휘청이기 시작했고 회사는 회사대로 인력 감축이다 뭐다 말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저랑 남편은 사내 부부다 보니 이래저래 불안한 말들이 들려오더라고요. 참고로 회사가 규모가 크지 않다 보니 듣고 싶지 않아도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많았죠. 아무튼 그래서 고민 끝에 제가 회사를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그간 친정 부모님이 운영하시던 가게를 어떻게 하면 보다 효과적으로 운영해 나갈 수 있을지 고민하면서 친정어머니랑 같이 신메뉴를 개발하고 정말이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행히 정말 고생 끝에 낙이 온다더니 코로나가 잠잠해지기 시작한 무렵부터 조금씩 가게의 분위기가 달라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소위 흐름을 타는 게 느껴졌달까요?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맛집으로 꼭 한번 가봐야 하는 집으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언젠가부턴 가게가 문을 열기도 전에 사람들이 와서 줄을 서기 시작하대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여러 업체들로부터 프랜차이즈로 한번 키워보지 않겠냐는 연락까지 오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가게 상황이 이렇자 하루는 남편이 제 눈치를 살살 보더니 자기도 회사를 관두고 저희 가게 일을 도우면 어떻겠냐 물어왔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당황스럽기도 하고 남편의 그런 제안이 탐탁치 않았던 게 사실이에요. 가게가 언제까지 잘 될지 모르겠는 상황에 저는 남편이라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을 이어나갔으면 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저더러 저도 직장 생활을 해봤으니 자기 기분을 알 거 아니냐며 언제까지 남 밑에서 일만 해야 하냐고 자기도 뭐 주체적으로 일을 하고 싶다나요? 그래서 남편에게 착각하지 말라고 식당 일에 합류하더라도 당신은 여전히 우리 부모님 밑에서 일을 해야 하는 거다. 회사나 별반 다르게 없을 거다 했죠. 그랬더니 그런 말 굳이 안 해도 무슨 소린지 이해한다면서 하지만 회사 상사랑 장인 장모님이랑 같냐 그러는데 솔직히 어쨌든 돈 벌러 왔을 땐 같다면 같은 거지 또 다를 건 뭔가 싶대요. 하지만 그때는 남편에게 그렇게까지 냉정하게 말은 못했어요. 그냥 일단 알겠다, 부모님께 여쭤보겠다고만 했죠. 그리고 친정 부모님께선 그렇지 않아도 가게가 좀 더 자리를 잡으면 아예 저를 믿고 맡겨보려 하셨다며 남편이 옆에 있으면 얼마나 의지가 되고 도움이 되겠냐고 그렇게 하게 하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찝찝한 마음이 없잖아 있었지만 결국 남편이 회사를 관두고 식당 일에 합류하는 데 있어 동의를 해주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남편이 가게 일을 시작한 이후부터였어요. 친정 부모님은 이제 쉬엄쉬엄 일을 하고 싶다 하시며 가게에 나와 계시는 일수를 줄이겠다 하셨거든요. 그리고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울 것도 서운할 것도 전혀 없었죠. 오히려 잘 됐다고, 잘 생각하셨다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은 한 가지 조건을 더 거셨는데 가게 메뉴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양념장, 저희는 비법 소스라고 불렀는데 아무튼 그건 어떻게 만드는지 절대로 못 알려주신다고 그러니 필요하면 저희더러 사다 쓰라고 하셨죠. 남편이 합류하고 3달쯤 흘렀을 때부터는 친정 부모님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가게에 얼굴을 비추셨고 비법 소스를 만들어주시는 대신 달에 150만 원을 받아가셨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재료비에 친정 부모님의 수고가 들어가 있었으니 저는 결코 그 돈이 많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그 소스 덕분에 버는 수입은 저희 두 사람이 직장을 다닐 때보다 많을 땐 2배 가까이 되었으니 시쳇말로 남는 장사면 남는 장사였지 결코 손해는 아니었죠. 그런데 이 사실을 알게 되신 어머님께선 가족끼리 뭘 그런 걸로 돈을 받아가냐며 저희 친정 부모님을 마치 치사하고 쪼잔하신 분들로 몰아가시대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저랑 저희 부모님 때문에 졸지에 당신 아들이 부엌대기가 되었다며 마음에 안 들어 죽겠다고 어디 가서 말도 못한다 하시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와중에도 저희한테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요구하시는 건 또 어찌나 많으셨는지. 솔직히 저희 친정 부모님의 비법 소스 덕분에 돈을 벌었으니까 그 돈으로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이것도 해드리고 저것도 해드릴 수 있었던 건데 그런 건 또 전혀 생각을 안 하시는 눈치였어요. 지금 생각나는 대로 하나둘 하소연을 하다 보니 좀 두서가 없긴 한데 따지면 따질수록 저희 어머님은 정말이지 당신 입장밖에 모르시는 그 와중에 주제 파악은 안 되시는 분이셨네요. 그래서 결국 올해 초 남편에게 수익 구조를 다시 정하자고 말을 꺼냈습니다. 남편은 월급제로 그리고 친정 부모님께는 비법 소스를 만들어주시는 거 외에 제가 그 비법 소스에 대한 사용료를 드리겠다 했죠. 간단하게 용돈을 더 드리겠다 하지 않았던 건 그런 보나마나 시부모님 특히나 어머님께서 가만히 계실 리가 없었기 때문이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가 왜 월급제냐며 화들짝 놀라더군요. 그래서 솔직히 당신이 나와서 하는 게 뭐가 있냐고, 주방에서 일을 하기라냐, 그렇다고 요리를 할 줄 아냐. 와서 내내 카운터만 지키고 있고 어쩌다 손님 테이블 치우는 거 거드는 정도만 하지 않냐. 그런데 왜 당신하고 나하고 수익을 반반 나눠야 되냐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다고요. 그리고 걸핏하면 우리 부모님한테 돈 드리는 거 가지고 어머님이 감나라 배나라 하시는데 솔직히 듣기 무척 거북하고 짜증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머님한테 드리는 용돈도 당신이 당신 월급에서 알아서 챙겨드리라고도 했죠. 그랬더니 이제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가뜩이나 자기한테 장부를 투명하게 오픈하지 않는 것도 섭섭했고 자기가 봤을 땐 그 비법 소스인지 뭔지 원가는 50만 원도 안 들 것 같은데 제 성격에 그런 거는 하나도 따져보지도 않고 그냥 장인 장모님이 150달러니까 그만큼 주는 거 보고 솔직히 자기가 저한테 너무 실망을 했대요. 반대로 그게 자기 부모님, 그러니까 시부모님이 그랬으면 제가 그렇게 대충 넘어갔겠냐면서요. 어이가 없었죠. 저희 부모님한테 가게를 받을 때 권리금도 한 푼 안 드렸어요. 제가 드린다고 했지만 친정아버지께서 딸한테 권리금을 받아서 뭐하냐며 용돈이나 잘 줘라 하셨기에 조금 넉넉히 챙겨드렸을 뿐이거든요. 그리고 이 전후사정을 남편도 뻔히 다 알고 있었고요. 그런데 피는 못 속인다더니 누가 어머님 아들 아니랄까봐 자기한테 불리한 건 싹 다 잊어버리고 모른 척하고 그냥 자기 기억하고 싶은 대로만 기억하면서 상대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니 말이 통하지가 않았죠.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진짜 당신같이 뻔뻔한 사람은 처음이다 내력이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가게 팔아서 반을 위자료로 달래요. 자기도 이런 대접받으면서는 못 살겠다나요? 하지만 그게 말이 되냐고요. 더 웃긴 건 자기도 어디 가서 뭘 좀 알아보고 왔는지 그렇게 대판 싸우고 며칠 뒤 그냥 협의 이혼하자더군요. 그래서 이혼했어요. 양육비는 안 받는 대신 남편이 못 만나가는 조건으로요.
그런데 어이없게도 이혼한 지 2달도 안 돼서 남편이 아주 깜찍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바로 저희 가게에서 신호등 하나만 건너면 되는 곳에 식당을 차렸거든요. 메뉴도 거의 똑같게 해서 말해요. 황당하고 어이없어 찾아가니 남편하고 어머님 둘이서 장사하고 있던데 손님은커녕 개미새끼 한 마리 없는 게 보기 딱해서 하마터면 제가 한 그릇 팔아줄 뻔했네요. 하지만 진짜 어처구니가 없었던 건 그 이후로 얼마나 지났을까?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와서 별 생각 없이 받았더니 남편이었는데 한참을 뜸을 들이다 기껏 한다는 소리가 그 비법 소스 좀 자기한테 팔아달랍니다. 장사가 너무 안 돼서 죽겠다며 옛날 정을 생각해서라도 좀 팔아달래요. 듣는데 미쳤나 싶었죠. 옛날 정은 무슨. 너도 니네 엄마랑 머리 맞대고 죽기 살기로 연구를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네가 망하든 말든 나는 관심 하나도 없으니까 괜히 나한테 전화해서 앓는 소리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 거 한번 듣고 나면 힘 빠지고 괜히 하루 종일 재수 없다고요. 그러니까 저더러 지독한 여편네라길래 칭찬 고맙다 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그 나이 먹도록 아직도 세상사가 자기 뜻대로 풀리는 게 아니라는 걸 모르는 건지 한심할 뿐이에요.